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HD현대일렉트릭, 상승 확률은 80.0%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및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거래량 역시 증가하고 있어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볼린저 밴드의 확장은 가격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현재 상대 강도지수 RSI는 과매수 구간에 도달하여 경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와 같이 보충되는 거래량의 증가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지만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할 시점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회사의 실적은 매우 긍정적으로 판단됩니다. 2025년 예상 수치는 이전 연도보다 크게 개선되고 있으며 매출 및 순이익 모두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ROE 및 EPS의 안정적 증가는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 뒷받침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전체적인 성장 전망이 밝은 상황이나 PBR과 PER의 상승은 기업 가치가 상당히 높게 평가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향후 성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더라도 과도한 평가에 따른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탈 분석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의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안정적인 실적 개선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 관점에서는 조정이 우려되는 시점이 있으며 매수세의 강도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가격 상승 여지가 높지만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지금까지 HD현대일렉트릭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